안녕하세요. 푸드스타일리스트 김은아입니다. 오늘은 푸드스타일리스트가 되고 싶은 분들이 저희한테 보내주셨던 메일이나 메시지들 중에서 궁금증이 많으셨던 질문들을 몇 가지 뽑아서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푸드스타일리스트에 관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도 그런 질문이었어요. 첫 번째 질문이죠.
네.
가장 많이 질문을 하는 사항인데, 푸드스타일리스트가 너무 되고 싶은데 학원이나 학교를 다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근데 이제 제가 답변을 드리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학교를 나오거나 학원을 나온 케이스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경험도 없이 제가 학원이나 학교를 안 나왔다고 해서 아, 학원이나 학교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laughs> 대해서는 순전히 저의 경험을 토대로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도 이제 푸드스타일리스트를 준비를 할 때 학원이나 학교를 알아봤었어요. 근데 저 때는 학과는 사실 없었고 학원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아무래도 학원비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학원비가 좀 저렴한 편은 아니거든요. 보통 가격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배우려면 제가 알아봤을 당시에는 한 300만 원에서 많게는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운 재료비 포함했을 때 그 정도의 가격이 들었어요.
네. 음. 네.
근데 요즘에는 제가 얼마인지 안 알아봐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비용이 저한테는 너무 부담이 되는데 저는 이 직업에 대해서 아직 알지도 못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내가 이 직업을 조금 알게 됐을 때 이 꿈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이 돈을 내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이제 학원을 가는 것보다는 일단 현장에서 경험을 해봐야 되겠다 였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죠.
음.
그래서 현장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배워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거를 꼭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또 그러면 학원을 갔느냐? 저는 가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배우는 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이론이나 완전히 정확한 기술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그 전체적인 촬영 현장에 따른 대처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소품을 어디서 구하는지, 아니면 디자인적인 감각 이런 것들을 포괄해서 알아야지만 이 푸드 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학원이나 학교에 가는 것보다 이 현장 안에서 좀 긴 시간 동안 배우면 내가 좀 이 직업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학원이나 학교를 나오지 않고도 지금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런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려면 학원이나 학교를 갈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님을 <laughs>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이지 저의 경우는 그렇다는 거고, 또 제 주변의 푸드스타일리스트 분들 보면은 관련 학과를 나와서 너무 잘 되신 분도 있고 학원을 나와서 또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학교나 학원의 장점들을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를 들면은 학원이나 학교에서 제가 뭘 배우는지 궁금해서 그분들한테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아이스크림 실습 이러면은 모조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진짜로 플레이팅을 해보는 실습까지를 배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안 해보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 그 몰랐던 레시피를 배우게 되잖아요, 빨리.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저는 학교나 학원 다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단기간 안에 그 어떤 성과를 내고 싶다? 아니면 단기간 안에 이게 내 직업이 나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학원에 가서 빨리 경험해보고 배워보는 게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요.
네,
다른 직업을 하다가 이쪽으로 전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막 6년 동안 어시스턴트 생활하는 게 부담스러울 거 아니에요.
음,
그러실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 들어가거나 학원에 들어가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떤 직업을 갖기 위해서 꼭 학교나 학원에 다녀야지 그 전문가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학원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네,
학원이나 학교에 가서 많은 걸 습득해서 또 내 방식대로 더 잘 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 학원이나 학교에 갔다고 해서 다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학위가 있어야지 이 직업이 될 수 있나? 그런 것 때문에 물어보시는 거라면 그런 거는 상관이 전혀 없어요. 학력, 뭐 진짜 대학교를 나와야 되나요?
그렇죠. 네.
이런 거는 진짜 상관이 없습니다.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되나요? 그런 것도 필요가 없고요. 그러니까 물론 자격증을 따서 내가 요리를 더 잘하게 됐거나 그렇게 해서 내 실력에 도움이 됐다면 자격증 따는 거를 추천해 드리는데, 그걸로 인해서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는데 그 증이나 학력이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차리다 스튜디오에 지원할 때 그런 학력이나 학원을 다닌 사람들 좀 우대하나요?
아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류를 보잖아요. 근데 저는 그 서류에서 뭐 다 읽어보긴 하는데 그 학력과 경력 부분을 자세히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그냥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가 중요한 거지 그게 어떤 자격증을 따고 어떤 학교를 나오고는 전혀 중요치 않아요. 이 직업에 대한 열정과 지금 여기에 지원하는 태도 같은 거 되게 꼼꼼하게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저희 스튜디오도 스태프들이 학원을 다닌 친구들도 있었고 안 나온 친구도 있었고, 하지만 그거를 보고 우리가 뽑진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학원이나 학교에 나왔다고 해서 뽑은 건 아니고요. 그 친구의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 아니면은 되게 성실한 태도. 물론 글만으로 봤을 때 성실한 거 모르지만 그래도 그런 성실한 자세 같은 거를 본인이 어필을 한 거죠.
네.
자기소개서에서.
네.
그래서 그런 태도라든지 아니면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왜 하고 싶은지 그런 스토리 같은 것들이 좋아서 저희가 뽑게 되었어요.
네. 무슨 과 나오셨죠?
저는 식품영양학과를 나왔습니다.
네. 식품영양학과. 맞습니다. 푸드스타일리스트 학과를 나온 게 아니에요.
맞아요.
하지만 푸드스타일리스트 될 수 있다. 아까 질문하다가 내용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 자격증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은 얘기를 물어봐요. 그래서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지, 네, 그러면 만약에 자격증이 있어야 되면 어떤 자격증을 따는 게 도움이 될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격증. 20살 때부터 저는 이쪽 길로 가고 싶었기 때문에 어쨌든 뭔가를 준비하고 싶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자격증도 알아보게 됐거든요, 저도. 그래서 아마 이 질문해주신 분들도 지금 가만히 있기는 좀 조바심이 나니까 뭐라도 하고 싶으셔서 그런 질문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푸드 스타일리스트를 하려면 요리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리를 아예 못 하시면은 어쨌든 이 일은 못 해요.
네, 네, 네,
확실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요리는 배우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한식, 양식 자격증을 땄습니다.
네,
그래서 한식, 양식 자격증을 따고 원래는 일식, 제과, 제빵, 복어, 뭐 조주사 다 따려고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근데 한식하고 양식을 따고 났더니 어쨌든 그게 시험이니까 시험에 적합한 요리를 연습하는 거지 진짜 맛있는 요리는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 개의 자격증을 따고 났더니 이제 기본적인 썰기라든지 조리하는 법, 뭐 위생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거기서 자격증 따는 건 멈췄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따로 쿠킹 클래스 같은 거 요리 선생님이 하시는 그런 데 다니고 이제 뭐 자격증은 주지 않지만 그 요리를 배우는 곳을 여러 군데를 다녔거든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리의 기본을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걸 다닌 거고, 만약에 요리 관련 학과를 뭐 고등학교에서 나오셨다거나 그런 분들이라면 굳이 자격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요리를 아예 못 하시는 분이라면 자격증 한 개 정도는 경험 삼아서 따보시는 거는 추천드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음식 관련 자격증 말고 사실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음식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건 말씀하신 대로 기본적으로 요리를 잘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키울 수 있으면 되는 건데 가령 뭐 어떤 디자이너로서의 자격증이 필요할 수도 있나요?
음. 아, 아무래도 이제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좀 음식뿐만 아니라 배경이나 그릇 같은 것도 음식이 맛있어 보이게 하는 색감을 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은 배경 색도 칠해야 되고 또 음식에 맞는 그릇도 골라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컬러 감각이 중요해요.
음,
그래서 보면은 그런 푸드 스타일링 관련 책에도 보면은 뭐 색채학이라든지 아니면 컬러리스트 자격증을 따는 게 도움이 된다?
네,
이런 게 좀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대학교 때 색채학 수업을 들었어요.
음,
근데 이제 색채학 수업이 실질적으로 저한테 도움이 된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외워서 시험 보고 이렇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 컬러리스트 공부를 할 시간에 차라리 좀 많이 돌아다니면서 예쁜 인테리어가 있는 카페에 간다거나 미술 전시를 본다거나 스타일링이 잘 돼 있는 영화를 본다거나 이제 그런 데 시간을 투자하시는 게 좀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실제로 그렇게 해서 많이 더 감각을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리고 플로리스트 자격증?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제 푸드스타일링 하다 보면은 꽃을 만질 일이 많이 있어서 꽃을 어쨌든 다룰 줄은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플로리스트 자격증을 취득하진 않았고 그 동네에서 문화센터에서 막 한 달에 5만 원 이렇게 내고 배우는 되게 저렴한 그 플라워 클래스를 들었어요.
음. 어.
거기에서 기본적인 이제 꽃 자르고 꽂고 그 기본적인 이론을 배우고 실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스트 선생님한테 몇 번 가서 아르바이트를 좀 하면서 배웠죠.
네. 네. 네.
예. 그것도 사실은 예쁜 꽃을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사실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꽃 시장 많이 가보시고 자기가 꽃 많이 꽂아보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고등학생들한테도 질문이 많이 와요, 상당히. 옛날에는 사실 푸드스타일리스트를 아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지가 않아서 이런 질문이 없었다면 최근에는 푸드스타일리스트에 대한 관심이 확실히 높아지긴 했나 봐요. 어린 친구들한테도. 그래서 고등학생인데 부모님은 대학교에 꼭 가라고 한다. 근데 나는 시간 낭비 같다.
음.
그래서 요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의 답변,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네. 그게 진짜 너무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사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분의 그 성격이나 그 여러모로 어떤 열정? 아니면 진짜 이거에 대한 절실함 같은 게 그 메시지 안에서는 제가 판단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너무 이걸 원해서 진짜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모든 걸 쏟아붓고 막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정말 잘 노력할 것 같으면 아까 전에 뭐 대학을 가는 게 제가 중요치 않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다른 실질적인 것들을 배우면서 시간을 지금부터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는데 쓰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찬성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분이 얼만큼 이 직업에 대해서 확신이 있으며 그걸 얼만큼 견딜 수 있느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제가.
네. 그렇죠. 현장 경험을 해보지도 않은 상태인데 본인의 길을 너무 빨리 선택하는 게 아니냐.
네. 네. 그쵸. 왜냐면은 아직 경험해보지 않았는데 막상 해보고서 내가 이 직업이랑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걸 판단해버리는 게 좀 섣부르고 위험 부담이 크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간에 근데 저희가 이 Q&A를 하는 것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막 말씀드리고 저의 경험을 토대로 도움을 어느 정도는 드리고 싶은 거지 이게 정답지가 아니잖아요.
네.
또 본인의 인생은 어쨌든 본인이 결정을 하시는 거고 또 책임을 지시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네, 그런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시간을 허비하지만 않는다면 내 걸로 만드는 거는 본인의 몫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든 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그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쪽 방향으로만 자기의 시선이 고정돼 있다면 대학을 가든 유학을 가든 아니면 대학을 안 가든 다 그쪽 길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푸드 스타일리스트의 자질 중에서 여러 가지 자질들이 있잖아요. 네. 어떤 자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첫 번째는 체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체력이 정말 중요하죠.
네, 체력이 진짜 진짜 정말 중요해요.
네. 네.
그래서 이 앞에 나온 질문들 있잖아요.
네.
학교를 가야 되는지 학원을 가야 되는지 자격증을 따야 되는지 다 필요 없고 일단 <laughs> 체력이 본인이 좋은 사람인지를 한번 돌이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저뿐만 아니라 저희 스튜디오 스태프들, 그다음에 이 직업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많을 때는 20시간 넘게 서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이거는 방송업계나 광고업계 그 모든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촬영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밥 먹는 시간을 빼고는 계속 서 있어야 돼요.
그죠. 음. 네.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예를 들면 냉장고 촬영을 나간다?
네.
그럼 1톤 트럭 2대에다가 짐을 싣고 나갑니다.
네.
그럼 그거를 누가 옮겨줄 사람이 없어요. 그거를 다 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엄청 큰 그림박스 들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근력이 진짜 중요하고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정말 기본 체력이 정말 정말 중요해서 저희 스튜디오에 오는 친구들도 이제 푸드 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에 대한 환상 갖고 와서 하루 정도 10시간 서서 촬영 보조 해보고 나서 포기한 친구들 되게 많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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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로 그런 일들을 직접 겪어보다 보면 가장 먼저 충격을 받는 게 이게 너무 오래 서 있는 직업이다라는 거.
맞아요.
네.
사람들이 가장 놀라요.
네.
어떻게 이렇게 <laughs> 오래 서 있을 수 있는가.
네, 아마 요리사분들, 셰프분들도 똑같을 거예요.
맞아요. 네, 그쵸. 네,
요리 좋아해서 셰프를 꿈꾸다가 주방에서 한번 일해보면 그 체력이 못 따라가시는 분들은 그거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저는 원래 체력이 정말 좋은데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직업병으로 허리와 목이랑 어깨 이런 데가 다 안 좋아졌어요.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체력이 좋은 사람도 안 좋아질 만큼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기본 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체력 관리를 위해서 특별히 하는 일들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체력을 타고났다고 <laughs> 생각해서 특별히 관리를 원래는 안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나이도 이제 점점 한 해 한 해 들어가다 보니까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돼서 지금은 필라테스를 정말 힘들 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가려고 노력을 하고요.
음, 네,
근데 바쁘면 사실 잘 못 가요.
네, 네,
근데 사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가면 허리랑 어깨가 되게 시원하거든요.
음,
필라테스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집에서도 그 오래 서 있으면 다리에 붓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제 자전거, 실내 자전거를 사놓고 이제 자기 전에 30분 정도씩 타고 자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아마 어떤 일이든 그럴 거예요. 체력이 진짜 필요해요.
음,
사무직을 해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가만히 앉아 있는 것도 힘들어요, 사실. 네.
체력이 있어야 돼요.
푸드스타일리스트 하면 돈 벌 수 있어요?
아, 돈은 벌죠. 직업인데.
돈을 많이 버나요?
많이?
네.
많이의 기준이 뭘까요?
많이 기준은 일단 대기업 직장인처럼 벌 수 있나?
제가 대기업을 안 다녀봐서 대기업 직장인이 얼마 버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진짜 재밌게 그 푸드스타일리스트 김은아 연봉 얼만가요가 지식인에 올라왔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랬더니 전 댓글을 안 달았는데 어떤 사람이 거기에다가 아, 대기업 연봉 정도는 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네.
저도 몰랐는데. <laughs>
누가 달았죠?
그리고 이제 다른 푸드스타일리스트 분들의 인터뷰를 종종 보면 이제 정확한 금액을 말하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보통 비교하는 게 이제 대기업 연봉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대기업마다 또 연봉이 차이가 많이 있죠.
네,
대기업 다녀보신 분으로서 어떠신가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얼마죠? 얼마 받으시는지 진짜?
음.
근데 일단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실제로 이걸로 돈을 뭐 많이 버냐 적게 버냐가 아니라 이걸로 내가 그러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입이 생기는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시작하고 한동안 거의 밑빠진 독에 물붓기였잖아요.
물붓기.
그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야 조금씩 이제 돈이 벌린다는 느낌인데, 예, 그게 왜 돈을 처음엔 벌기가 힘들죠?
맞아요.
푸드스타일리스트라는 직업이.
그냥 수입으로만 따지면은 매출로만 따지면 사실 대기업 연봉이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촬영을 다른 편에도 제가 촬영할 때 촬영비 얼마 받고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러면 처음에 돈 아주 적게 받을 때도 하루에 40만 원을 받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한 달에 10개의 촬영이 있다. 그러면 400만 원을 벌게 되죠.
네,
그래서 그렇게만 들으면 이제 대기업 연봉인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인건비를 또 내야 되고 이제 소품비를 지출을 해야 되고 또 제 개인 스튜디오의 월세도 내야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취향이나 그런 디자인적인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 투자하는 돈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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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연을 본다거나 여행을 가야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나 자신한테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은 점점 많이 벌게 되는데 점점 많이 쓰게 돼요.
<clears throat> 맞아요.
재료비로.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솔직히 푸드 스타일리스트 프리랜서가 된 후로 5년 동안은 통장의 잔고가 정말 거의 매일매일 5만 원 미만으로 있었어요.
독립을, 네, 네, 네,
그래서 밥을 먹으면 0원이 되고, 근데 그때도 저는 5만 원밖에 없었지만 5만 원짜리 밥을 먹었어요.
네. 왜 그러셨죠?
<laughs> 그런 한남동에 새로운 레스토랑이 생겼는데 또 그걸 가봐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거를 내가 먹어보고 느껴봐야 또 그런 취향이 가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거를 돈을 무작정 아낄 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계속 이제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카드 발급이 아예 안 됐었어요.
네,
왜냐하면 수입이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게 없었고 일단은 세무서에서 집계되는 저의 1년 매출이 아마 되게 적어서 그때는 심지어 그런 국민연금?
그렇죠. 음, 네.
네, 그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제가 편지를 쓰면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네.
네.
편지를 써서 내가 왜 이렇게 수익이 없는지 <laughs> 그런 거를 편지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그 문서를 보내면 그거를 최소 금액으로만 낼 수 있게 해주는 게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정도 그렇게 할 정도로 수입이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카드도 없고 돈도 없고 <laughs> 했지만 이제 돈이 입금이 되면 뭐 20만 원 입금되면 또 10만 원짜리 사 먹고 또 5만 원짜리 그릇 사고 이렇게 하면서 저 자신한테 계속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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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5년 동안 돈을 못 벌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근데 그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잘 됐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이제 적당히 하셔서 돈을 좀 모으면 사실 완전 크게 대기업 연봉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먹고 살 만큼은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물론 이제 본인한테 일이 들어와야 되겠죠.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사실.
어렵나요?
그러니까 일이 어떻게 들어오는 것도 정확하게 설명을 못 하잖아요. <laughs> 그쵸? 이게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니까.
네.
아마 프리랜서로 하는 모든 직업군이 그럴 거예요.
그렇죠. 네. 쉽지 않은 길이네요.
네, 쉽지 않은 길이에요.
네.
근데 확실한 건 그걸 믿고 끝까지 버티신다면, 견디신다면 대기업 연봉보다 더 큰, 네, 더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금은 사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부러워할 정도죠. 네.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 전문직이다 보니까 점점 더 이 가치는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푸드스타일리스트로서 행복하세요?
저는 행복합니다.
다시 태어나도 푸드스타일리스트 할 건가요?
그건 조금 생각해볼게요. <laughs> 다른 직업도 괜찮은 직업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딸이 태어난다, 아들이 태어난다, 자식이 이 길을 간다고 했을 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애가 없고 일단. 근데 저는 그러니까 꼭 자식 아니어도 주위 사람들이 그런 거를 얘기하면 저는 일단 응원해요.
네. 네.
일단은.
네.
왜냐면 힘들어질 거는 본인이 금방 알게 될 거거든요.
네.
진짜.
맞아요.
발만 들여놔도 알게 돼요. 힘들다는 건.
하루만 저희 차리다 스튜디오 와보면은 힘들다는 걸 알게 되죠.
<laughs> 네. 네.
예상을 못하고 온다면.
네. 근데도 계속 한다면 정말 더 크게 응원을 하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경험을 해보면 되고 그냥 본인이 버티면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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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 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한번 모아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에요? 댓글?
그러실 거죠?
<laughs> 네, 지금까지 몇 가지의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이거 보시고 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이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푸드스타일리스트 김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